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스터 한입니다. 오늘 드디어 전세계가 기대했던 하빕 대 게이치, 게이치 대 하빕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경기 결과는 하빕의 2라운드 triangle choke submission 승리로 경기가 끝나게 됐습니다. 우선 경기 초반 두 선수 다 굉장히 신중했어요. 서로 이렇게 스텝을 주면서 가드를 올리고 모션도 줘가면서 거리를 재고 굉장히 신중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경기 시작 역시 포문은 저스틴 게이치가 로우 킥으로 시작합니다. 하지만 하빕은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더 가드를 올리고 더 경쾌하게 움직이면서 더 저스틴 게이치를 압박했습니다. 정말 경쾌하게 움직이면서 압박을 하면서도 절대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이렇게 왔다 갔다 줬다 뺐다 이렇게 거리를 조절하면서 굉장히 이렇게 다이나믹한 압박을 저스틴 게이치 선수에게 주는 하빕 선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하빕 선수가 모션을 섞지 않은 전진 압박의 모습만 보였다면 아마 저스틴 게이치 선수한테 굉장히 쉬운 로우 킥 타겟이 됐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빕 선수는 끊임없이 움직였습니다. 부지런한 움직임과 이렇게 경쾌한 리듬, 그리고 이렇게 가드를 올린 이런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에 저스틴 게이치 선수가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많이 보여집니다. 이에 저스틴 게이치 선수는 많은 페이크 모션으로 하빕의 압박을 이렇게 물러서려고 했는데 하빕이 계속해서 들어오니까 저스틴 게이치 선수는 계속해서 로우 킥을 때려줬어요. 그런데도 하빕 선수는 압박을 가하는 도중에도 저스틴 게이치 선수가 로우 킥을 차게 되면은 항상 이렇게 빠른 백 스텝으로 로우 킥을 흘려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반응 속도가 좋은 거죠. 하지만 하빕 선수도 그렇게 쉽게 저스틴 게이치한테 태클을 들어가거나 쉽게 공격을 하지 못했어요. 왜냐면은 저스틴 게이치의 빠따가 워낙에 세니까 잘못 들어가다가 한 대 맞으면은 바로 이렇게 데미지를 얻고 경기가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하빕은 굉장히 신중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줬습니다. 계속 이렇게 두 선수 다 약간 신중한 모습을 보이는 찰나에 저스틴 게이치 선수가 약 3번, 4번 정도의 로우 킥을 시도를 했는데 그 로우 킥을 맞고 나서 하빕 선수는 바로 러쉬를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이 하빕 선수가 이렇게 러쉬를 들어오니까 저스틴 게이치 선수는 가드를 굳건히 하고 뒷손 훅을 크게 날렸죠. 하빕 선수는 계속해서 압박을 줬고 저스틴 게이치 선수가 가끔은 잽을 몸통으로 날리고 위로 아래로 주는 모션을 줬기 때문에 하빕 선수는 저스틴 게이치를 뒤로 물르게 한 다음에 이렇게 태클 들어가는 모션을 살짝 준 다음에 왼손 어퍼컷을 노렸는데 이에 저스틴 게이치 선수가 오른손 카운터 그리고 왼손 훅 카운터까지 날렸는데 이 두 개 다 미스를 하고 스텝을 이용해서 빠르게 코너에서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이 말은 뭐냐면은 게이치 선수도 하빕의 레슬링이 강하기 때문에 내가 코너에서 정적인 움직임이 없는 그 한 곳에만 있으면은 위험하다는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코너에 약간 밀리게 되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사이드로 빠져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이 와중에 계속해서 하빕이 압박을 가하니까 저스틴 게이치가 또 로우 킥을 날렸는데 하나는 크게 맞고 그 다음 로우 킥은 하빕 선수가 킥 캐치를 하려고 했는데 워낙에 이 게이치 선수의 순발력이 좋으니까 잡았다가 그걸 놓치게 됐어요. 굉장히 어렵게 클린치 상황을 만들었는데 저스틴 게이치 선수가 거의 발작을 하는 것처럼 클린치는 안 된다는 느낌으로 굉장히 힘을 많이 소모하면서 클린치에서 빠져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빕의 압박이 굉장해서 그런지 몰라도 저스틴 게이치 선수의 주먹이 큰 궤도로 많이 힘을 실어서 날라왔거든요. 그래서 1라운드가 채 끝나지도 않은 시점에 저스틴 게이치 선수의 호흡이 굉장히 가빠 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에 반면 하빕 선수는 빠른 템포를 올리면서 주먹의 속도도 죽지 않았어요. 이렇게 잽을 잽을 날리는데 짤짤이를 이렇게 딱딱딱 날리는데 그 속도가 전혀 죽지 않았어요. 그에 반면 게이치 선수는 입이 열리고 이 호흡이 굉장히 가빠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압박으로 몰아주면서 다시 한번 레프트 어퍼컷을 노렸는데 저스틴 게이치 선수가 클린치하지 않고 뒤로 물러나니까 케이지 주변을 돌면서 빠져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빕의 원투를 피해서 저스틴 게이치 선수가 이번에는 스텝을 밟는 게 아니라 달려나오듯이 그렇게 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이게 굉장히 많이 지친 상태이기 때문에 거리를 빠르게 벌려주기 위해서 백 스텝을 밟기보다는 내가 달려나가서 거리를 넓게 벌려줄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곧바로 하빕 선수가 달려가가지고 knee kick을 날립니다. Knee kick이 살짝 위험하기는 했는데 또 저스틴 게이치 선수가 잘 막아주기도 합니다. 하빕 선수가 이 지치지 않는 체력으로 압박을 계속해서 가해주니까 게이치 선수가 계속해서 카운트를 지금 헛방을 날리고 있어요. 이 체력 소모를 엄청나게 지금 시키고 있는 겁니다, 하빕 선수가. 이 와중에 지금 잘못된 선택을 볼 수 있는데 저스틴 게이치 선수가 여기서 하이 킥을 날리면 안 돼요. 이 발차기는 체력 소모가 주먹보다 훨씬 큽니다. 그런데 이 발차기를 또 밑으로 하단으로 날리는 게 아니고 얼굴 발까지 올리려면은 이 앞에 근육을 많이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체력이 훨씬 빨리 더 소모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스틴 게이치 선수 지금 계속 뛰어다니면서 지금 도망다니고 있어요. 다시 한번 방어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저스틴 게이치 선수에게 하빕은 또 다시 달려들어가면서 flying knee kick을 시도합니다. 이에 또 저스틴 게이치 선수는 움찔해가지고 이렇게 돌아 나오는 동작으로 잘 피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하빕 선수가 전혀 멈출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1라운드 내내 앞으로 저 압박을 굉장히 강하게 들어가면서 이 앞선 레프트 핸드 잽으로 계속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또 저스틴 게이치 선수가 하빕을 못 맞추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크게 휘두르는 펀치들 중에 종종 이런 클린 히트가 하빕 선수한테 이렇게 당했는데 이 하빕 선수의 맷집이 얼마나 강한지 턱을 맞아도 전혀 데미지가 없는 것처럼 보여요. 맞자마자 바로 압박을 다시 시도하면서 계속해서 잽을 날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스틴 게이치 선수는 카운터성 펀치를 크게 크게 휘두르니까 체력은 빠져있는 상태인데 압박이 계속 들어오니까 계속 큰 펀치를 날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빨리 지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저스틴 게이치 선수의 지친 모습을 보고 하빕이 이번에는 레프트 훅, 레프트 훅 들어가면서 이렇게 약간 무리한 시도를 했는데 이때다 싶어서 게이치 선수가 어퍼컷 레프트 훅 정타를 하빕 선수에게 날립니다. 근데 이 하빕 선수가 진짜 괴물인 게 저렇게 크게 두 방을 맞았는데도 끄떡없다는 듯이 걸어가면서 계속 압박을 시도합니다. 그러면서 저스틴 게이치 선수의 손을 잡아버려요. 그리고 계속 잽을 날리면서 저스틴 게이치 선수를 뒤로 무르게 압박을 가합니다. 또 이에 저스틴 게이치 선수는 low kick으로 응수를 하고요. 하빕은 끄떡없다는 듯 계속 진흙탕 싸움을 시도를 합니다. 이제 충분히 저스틴 게이치 선수가 지친 모습을 보고 드디어 하빕의 태클이 들어갑니다. Double leg 태클로 저스틴 게이치 선수를 그라운드로 끌고 들어갔고요. 들어가자마자 머리를 저스틴 게이치 선수의 오른쪽에 박아놓고 하빕 선수의 전매 특허인 양 다리를 이용한 상대 선수, 깔린 선수의 두 다리를 컨트롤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라운드 상황에서 지금 하빕 선수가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지금 상위 포지션까지 올라갔거든요. 여기서 armbar를 시도를 하는데 안타깝게 시간이 부족해서 라운드 1은 종료가 됐습니다. 굉장히 지친 모습으로 지금 자신의 코너에 들어온 저스틴 게이치 선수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저스틴 게이치의 코치가 한마디 합니다.
Slow it down.
그리고 코치는 저스틴 게이치에게 8 more low kick 이라고 말을 합니다.
Eight more low kicks, but don't you get fucking lazy. Dude, he already can't walk.
하빕은 이미 걸을 수 없는 상태다. 몇 번의 발차기만 더 성공을 하게 되면은 분명 경기의 흐름은 우리 쪽으로 넘어올 것이다. 이런 예상을 한 거죠. 하지만 절대 lazy해지면 게을러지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합니다.
Don't you get fucking lazy. <laughs>
저스틴 게이치 선수는 코치가 말한 대로 경기의 흐름을 약간 느리게 가져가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첫 번째 하빕의 원투에도 카운터로 대응하지 않았고요. 모션을 이용해서 거리를 벌려주기도 했습니다. 확실히 코치의 말을 듣고 저스틴 게이치 선수가 가드를 단단하게 올리고 방어적인 모습을 보여주죠. 이것은 체력을 안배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문을 한 것 같아요. 약간은 답답했는지 누르마고메도프 선수가 이번에는 태클을 시도하죠. 하지만 게이치 선수 잘 빠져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강력한 저스틴 게이치 선수의 low kick이 적중합니다. 하빕 선수의 계속된 압박을 저스틴 게이치 선수가 이기지 못하고 low kick을 날렸어요. 근데 low kick을 하빕 선수가 예상을 한 거예요. Low kick이 날라오자마자 하빕 선수 바로 태클을 들어가서 takedown을 성공시킵니다. 괜히 하빕이 하빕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정말. 태클이 들어가자마자 게이치 선수를 들어 올리고 쓰러뜨리고 백을 잡고 다시 top mount까지 올라가는 과정이 정말 굉장히 smooth하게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지금 저스틴 게이치 선수의 굉장히 큰 실수가 보이죠. 이 왼손을 밑으로 깔렸어요. 그리고 하빕 선수가 오른발을 목까지 올라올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맙니다. 하빕 선수의 오른발이 저스틴 게이치 선수의 이 목에 가까워지자마자 하빕 선수는 바로 뒤로 누워주면서 triangle choke를 시도하고 이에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 세계인들이 기다렸던 하빕 대 게이치, 게이치 대 하빕의 경기가 끝이 났고요. 경기가 끝나고 나서 하빕 선수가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여태까지 29전을 치르면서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는 정말 레전드 선수로 기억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오늘 제 리뷰와 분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